민선 칠 기 여수시가 광주 시민들을 대, 아, 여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낭만포차의 이전을 결정을 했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수 시민 절반 이상이 이 포차 이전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수시 의회에서는 이번 설문조사가 공정성 그리고 객관성이 결여돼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이 이전에 대해서, 낭만포차의 이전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왜 반대하는지 여수시 의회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서완석 여수시의 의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낭만포차 이전이냐 존치냐 두고 굉장히 설전이 오가고 있는데 이렇게 논란이 계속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서완석입니다. 네, 현 음, 권오봉 시장님께서 지난 선거 때 에, 시민 불편사항이 있다고 해서 이전시키겠다 이런 공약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취임 이후에 에, 이전하겠다고 이전비 오억 원을 예산 편성을 요구를 했는데 작년 추경, 금년 추경 구월 달에 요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의회에서 낭만포차가 지역경제에 엄청난 크게 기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 불편사항이 있다고 해서 옮기면 되느냐.
네. 네.
불편사항 해소를 해보고 또 시민들의 의견 수렴해서 대안을 찾아보자라고 어, 추경 예산에서 이, 이 낭만포차 이전비 오억 원을 삭감을 했었죠.
네. 네, 네. 지금 네.
어, 그리고 이제 그때 그 이후에 시가 공청회를 열고 여론조사를 실시를 해서 여론조사 결과가 이전과 전, 폐지를 합해서 오십 점 구 퍼센트다.
네. 네.
그러니 과반수가 넘었으니까 이전하겠다 하고 또 다시 내년도 예산에 오억 원의 이전비를 예산 편성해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래서 쟁점이 시작이 된 거죠.
네. 네. 결국은 지금 권오봉 현 민선 칠 기 여수시장은 낭만포차 이전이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전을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전을 하려는.
네.
그리고 이것을 지금 의회 쪽에서는 낭만포차가 이 여수시의 중요한 관광 자원인데 이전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보시고 지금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지원을 해, 그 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 상황인 거네요.
네. 네네.
네, 낭만포차 어떤 곳인지도 좀 이야기를 해 주시죠.
네, 낭만포차는 여수시 원도심인 그 중앙동 해양공원에, 해양공원 도로변에 인도에 있습니다.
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신도시 때문에 원도심들이 침체되고 공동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원도심을 재생시켜 볼 것인가, 원도심을 살릴 것인가라는 고민 끝에 여수시에서 도시재생과에서 도시재생 차원에서 그 공원, 해양공원이 너무 좋으니까 거기가 해상 케이블카도 보이고 밤바다 야경도 좋고 또 그게 버스킹 공연도 하기 좋고 그러니까 그 공원, 공원, 공원 인도, 인도에다가 낭만포차를 도시재생 사업에서 시작을 했죠.
음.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아, 주위의 여건이 너무 좋아서 어, 전국에 그, 어, 전국적으로 알려진 그런 유명한 장소가 됐습니다.
네. 음, 명소가 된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밤 두 시까지 젊은 사람들이 꽉 차서 어, 원도심에 활, 활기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네. 네.
빈 상가가 입주가 되고 또 다시 건물을 짓고 뭐 펜션들이 들어서고 그래서 굉장히 활기차고 일 년에 천삼백만 명이 여수를 다녀간다는데 밤에 머물고, 머물고 가, 가게 하는 그 요소가 이 낭만포차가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낭만포차가 여수 검색의 일 위가 되어 있습니다. 해상 케이블카보다 뭐 엑스포장이나 오동도보다 훨씬 높은 검색할 정도로 서울의 홍대 앞에나 종로 삼가의 낭, 포차 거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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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역민들은 이제 좀 불편하죠. 교통이 좀 혼잡하고 그렇습니다.
음. 거기 거주민들은 좀 불편하고 특히 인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에도 좀 불편하고 그래서 거기 주거하고 계시는 거주민들이 네.
예, 예. 예, 또 사람이 많으니까 소음도 있고 낭만 버스킹 공연하니까 또 학생기로도 음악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해서 좀 불편하니까 불편한 사람들이 이제 이전을 하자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고 이 시민 불편상을 해소하면 되는데 이 노력이 좀 소홀해서 자꾸 주변 사람들이 그 불편을 많이 겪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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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두 가지, 네.
그런 예,
이런 이야기네요. 낭만포차 명소가 돼 있는데 지역 그 거주하는 분들은 불편해 하시는데 그 불편을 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좀 그 해결해 주면 되는데 이것을 과연 이전으로 해결하는 것은 너무나 좀 그렇지 않느냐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시민들의 불편함을 생각했을 때는 이전이 맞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이해관계가 지금 상충하다는 이야기인데 그 권오봉 시장은 현재 공약사항이기 때문에 이걸 좀 적극적으로 추진하려 하는 거고 또 여론조사에서 긍정적으로 이전을 찬성하는 입장이 많이 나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의회에서는 이 설문조사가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신다면서요.
예, 네, 네, 네,
왜 그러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론조사의 그 설문 문항에가 첫째는 설명을 하면서 지역경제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그렇지만 교통질서나 소음이나 이런 문제점이 많아서 시민 의견을 수렴하려 한다 하면서 이전과 존치에 대해서 묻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문제점이 있다라는 그런 인식을 시켰고, 두 번째 이전과 존치에 대해서 묻겠다 해놓고 실제 본문 안에서는 에, 존치와 아, 이전과 폐지를 한데 묶고 존치를 일 항에는 존치, 이 항에는 이전과 폐지 이렇게 묶어서 설문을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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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이 이전과 폐지를 한데 묶어서 설문하는 것은 그 설문 기본에 어긋난다는 거죠.
네.
이전, 이전 존치 폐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이전과 폐지를 묶어서 설문을 조사했습니다.
음. 결국은 여수시가 지금 그 이전을 전제로 해서 의도성을 설문에 담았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그건 문제다.
예,
객관성이 보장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예, 그렇게, 그렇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설문조사 리서치에서 세부적으로 분석을 또 해놨습니다.
네.
묶기는 그래놓고 이전 폐지 존치를 이렇게 분리해놨는데 폐지는 팔 점 칠 퍼센트뿐이 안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폐지는 시민 바라는 게 아니고 이전과 존치 이 부분이 이 점 사 퍼센트 차이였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것은 그 리서치에서 하, 에, 이 신뢰 수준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차 범위 내에 있다는 이야기시죠.
그런데 예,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가 있는 신뢰 수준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이 점 사니까 오차 범위 내에 들어가 있는데 이것은 동일한 값이라고 설문조사기관 다른 기관들이나 전문가들이 그렇게 평가를 해줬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것을 마치 시민 대다수가 어, 이전을 원한다고 해서 이렇게 왜곡시켜가지고 어, 지금 이전하겠다고 몰아붙이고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예산 신청을 다시 여수시가 의회에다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오억 원을 이 예산위원회에서 이거 결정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예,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지금 오늘 마지막 그 예산결산위원회가 마지막 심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시장의 뜻이 이전으로 저렇게 공약사업이라고 해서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모든 공무원과 뭐, 어, 여러 사람들이 의원들을 지금 그 회유하고 압력을 가하고 있죠.
네, 네, 네. 음, 네,
그런데 좀, 음, 많이 그 속내를 내비치지 않고 있는데, 아마 팽팽하다고 봅니다.
네,
지금, 어, 이전 반대, 이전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진정인들이 천팔백팔십 명이 지금 진정을 해 올렸고요.
네, 예,
또 이전을 해야 된다는 분이 천백 명, 백 명이 이렇게 그, 어, 진정을 올렸는데, 여론조사 부분이나 이 진정이나 또 이런 그 상황이나 봐서 의원들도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팽, 예, 이전과 존치에 대한 의견들이 팽팽하다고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네, 좀 합리적인 논의, 그 물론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입장이 있겠지만 결국 여수의 발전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측면에서 좀 합리적인 논의 그리고 결론이 좀 유출됐으면, 그 결론이 좀 만들어졌으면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수시의회 서완석 의장과 함께했습니다.